안녕하세요. 자전거 여행가 꼬물입니다. 오늘 숙소에서 한 7시쯤 출발해 나왔습니다. 어제 저녁부터 지금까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지금은 소강 상태이고요. 제가 지금 현재 숙소에서 한 17km 정도 달리고 있는 상태입니다. 계속 강가에 숲을 지나오다가 확 트인 들을 보고 한번 카메라를 들었습니다. 프랑스가 의외로 볼거리가 많습니다. 지역마다 다소 특색이 있는 것 같고요. 이 지역엔 또 보리를 많이 심네요. 제가 점심 때 가끔 그 맥주를 먹으면 맥주 맛이 지역마다 약간씩 다른 걸 느꼈는데 아마도 그런 특색도 있는 것 같습니다. 프랑스는 넓기도 하고 정말로 여행하기에는 딱 좋은 것 같습니다. 무엇보다도 이게 요리가 좋아서요. 실질적으로 프랑스 요리는 유명하다고 하잖아요. 저에게도 <laughs> 입맛에 딱 맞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용기를 내서 자전거 여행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힘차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화이팅!